요거는 그 이케아에서 샀어요. 이케아에서 500원. 네, 여러분 hi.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사한 공간도 좀 소개시켜드리고, 이사를 하면서 제가 인테리어 소품 같은 것들을 은근히 많이 샀어요. 특히 이케아하고 다이소, 이 두 군데서 모든 걸 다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좀 괜찮았던 가성비 좋은 제품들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집부터 보시죠. 네, 이게 끝이에요. 뭐 없죠. 진짜 조그매요. 혼자 살기 딱 좋은 정도? 그 정도 사이즈고요. 일단 하나씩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부엌이고요. 부엌에서 제가 은근히 많이 샀어요. 요게 다이소에서 샀는데 요렇게 뜨거운 거 집을 때 쓰는데 이게 다이소에서 2,000원인가 줬거든요. 근데 전자레인지 같은데 뭐 돌리고서 빼고 이럴 때 되게 좋아요. 손도 잘 안 디고. 그리고 요 행주걸이, 요것도 제가 다이소에서 3,000원인가 줬던 것 같아요. 양면 테이프가 돼 있어가지고 잘 안 흔들려요. 이게 처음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샀고, 요거 진짜 편해요. 원래 항상 수세미질 하고 나면은 바닥에 이렇게 떨어뜨려 놨거든요. 그러면 막 음식물 같은 게 묻고 이래가지고 되게 싫었는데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놓으면 되게 좋습니다. 요것도 제가 1,000원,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그리고 식기구도 많이 샀습니다. 요거 땅콩 같은 거 이렇게 넣어서 맥주 먹을 때 먹는 건데 요것도 1,000원. 요거는 음식 플레이트 하는 도마는 아니고 음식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먹는 거예요. 요것도 3,000원? 생각보다 되게 유용해요. 아우, 여기는 뭐 다이소 천국입니다. 역시 냄비는 양은 냄비죠. 이렇게 라면 얹어서 먹는 요게 3,000원. 3,000원인데 괜찮아요. 열 전도율도 좋고 혼자 딱 라면 끓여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전 술을 좋아하니 이렇게 소주잔, 요것도 1,000원. 가끔 허세 부릴 때 양주, 요것도 1,000원. 냉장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술밖에 없냐 냉장고에. 전 치즈를 굉장히 좋아해서 치즈를 저렇게 한 통 사놓고 먹습니다. 와, 정말 냉장고에 든 게 없네요. 다음은 옷장. 옷장이 되게 여기가 좁아요. 그래서 제가 옷을 진짜 많이 버렸어요. 오면서 모자라서 공간이 되게 많이 버리고 동생 집에도 많이 놓고 오고, 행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은근히 정장도 좀 자주 입고요. 그리고 셔츠 같은 것들, 재킷 같은 것들을 많이 입어서 그런 옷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잡동사니. 요즘 제가 가장 빠져 사는 우리 빅스비. Hi 빅스비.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외출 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꼭 잊지 마.
아주 외로운 자취생들한테는 필수품입니다. 여기는 뭐 이런 쓸데없는 것들, 그리고 제가 사놓고 두 번 날린 드론. 아, 이거 언제 날리죠? 날씨 좀 풀리면 제가 진짜 날릴 건데, 아무튼 요즘에 이렇게 장식용으로 좀 100만원짜리 인테리어 소품이 됐어요. 이거는 예전에 아프리카 할 때 막 게임할 때 게스트들 불렀을 때 많이 썼던 건데, 이거 알죠? 해적 룰렛. 누르면 펑 올라가는 거. 엄청 세게 튀어요. 요거는 가운데 저 펭귄 세워놓고 저 막대기로 두드리면 펭귄 바닥에 떨어지면 지는 거. 이게 있네. 요게 여러분 그거예요. 다트 던지는. 요게 다트 던지는 화살이거든요. 옛날 아는 형님이 선물해줬는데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 이걸 왜 저한테 선물해준지 모르겠는데 술 엄청 먹고 자기가 아끼는 거라고 그 형이 저한테 선물해줬습니다. 그래서 집에 놓고 있긴 한데 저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위로 올라오면 어머, 여러분 제가 저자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억소리 나는 유튜브 소리의 비밀 절대 취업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그 이케아에서 샀어요. 이케아에서 500원. 엄청 싸죠. 가짜예요, 가짜. 가짜로 만들어 놓은 거고 흙도 다 가짜인데 통 비어있죠? 500원짜리 인테리어 중엔 최고인 것 같아요. 요거는 양초. 이것도 1,000원인가 줬던 것 같거든요. 가끔 좀 은은한 분위기 내고 싶을 때 불 한번 톡 키면 되는. 요거는 책 볼 때 책갈피거든요. 이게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책에다 이렇게 탁 꽂아가지고 이렇게 놓는 거예요. 원하는 위치에다가. 되게 예쁘죠? 그리고 위쪽에는 제 상패들. 이건 뭐야? 예전에 무슨 용인시에서 공모전 했을 때 대학교 때 받았던. 이거는 아시아 왕홍 슈퍼 챌린지라는 무슨 대회 나가서 받은 거. 이거는 아프리카 TV에서 강의하고 받은 감사패. 라이브 할 때 뒷배경으로 좀 써서 여러분들 몇 번 보시긴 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요거 스탠드. 이것도 이케아에서 샀어요. 이게 가격이 14,000 얼마인가? 15,000 얼마. 키가 한 1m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불을 켰다 껐다 이걸로 할 수 있고, 저는 AI 스피커 연결을 해놔서 스피커가 꺼줍니다. Hi 빅스비, 스탠드 꺼줘.
네, 스탠드를 끌게요.
원래? 왜 이러지? Hi 빅스비, 스탠드 켜줘.
스탠드를 켤게요.
어우, 됐다. 이제 되네. IoT 세계로 빠지십시오, 여러분. 자, 그리고 다음은 제가 일하고 방송하는 공간이에요. 사실 이것 때문에 방을 따로 잡았죠. 좀 특이한 거는 요게 이렇게 나와요.
요거는 여기 방에 원래부터 있었던 건데 옵션으로 이것 때문에 제가 이 방을 구했어요. 사실 더 큰 방도 있었는데 요 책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 요 의자는 이것도 이케아에서 샀어요. 이케아에서 25,000원인가 30,000원 정도 줬던 걸로 기억을 하고 되게 편해요. 튼튼하고 뭐 묻어도 잘 지워질 것 같은 그 재질 있죠. 그런 느낌에 저는 바퀴 달린 의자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게 앉아있으면 쭉 미끄러져가지고 그래서 항상 고정된 의자를 좋아하고 약간 딱딱한 의자를 좋아해요. 그게 일할 때 편하더라고요. 푹 꺼지지 않는 거. 그래서 이 의자를 샀습니다. 색깔도 흰색 좋아해서 깔끔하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1분 리뷰로도 보여드렸던 제 노트북. 모든 영상 편집은 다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브릿지 마이크인데 이게 USB 형태여서 그냥 꼽으면 바로 돼요. 그러니까 다른 것처럼 복잡하게 세팅하고 이럴 필요가 없이 제가 기억나는 게 인터넷으로 샀는데 10만원 주고 샀어요. 음질도 괜찮고 여러분들 라이브 할 때 제가 다 이거 쓰거든요. 쓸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룩스패드. 유튜버들이 조명으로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죠. 이게 딱 켜고 파워 조절도 할 수 있고 또 색깔 조절도 할 수 있어요. 노란색으로 갔다가 흰색으로 갔다가 더 어둡게 더 밝게 이런 식으로. 가격은 20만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요거는 좀 신버전. 거의 뭐 기능은 똑같고 약간의 디자인 차이랑 가격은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캠은 요거 써요. 웹캠 로지텍. 이게 로지텍 920인가? 가장 많이 쓰는 뭐 유튜버 국민캠이라고 하는 건데 요것도 한 7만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키보드인데 무지개 키보드예요. 전원을 키면 불이 들어와요. 예쁘죠? 나름 불빛 나는 키보드입니다. 가격은 5만원 정도 줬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 소리가 되게 좋아요. 저는 이런 타자 치는 듯한 이 소리 있잖아요. 이런 걸 좋아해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어요. 5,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런 거는 사지 마세요. 다이소에서. 전자기기는 그냥 저기 전자제품 매장 가서 사세요. 진짜 그냥 누를 수만 있는 마우스예요. 버튼 누르는 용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없어요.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조그만 화분 기억나시죠? 요거 바로 옆에 있던 건데 근데 이거는 5,000원. 왜냐면 이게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돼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1,000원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1,000원인 줄 알았는데 요 통값은 따로 받더라고요. 그래서 합치니까 5,000원인가 그랬어요. 요건 5,000원, 요건 500원. 10배 차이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결혼식 사회 보고 그 친구가 선물로 해줬던 거예요. 딥티크 방향제 같은 거 뿌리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잖아요. 평소에는 이렇게 놓다가 지금 여기 아래 버튼이 이렇게 보이죠? 네, 이 버튼이 이렇게 눌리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돌려서 탁 세우면 이렇게 빛이 들어와요.
근데 지문이 너무 많이 묻어서 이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펜을 같이 줘요. 그래서 이 펜을 가지고서 여기다 낙서를 하는 겁니다. 원하는 낙서를. 근데 사진에서 보던 그 느낌은 전혀 안 나와요. 저는 그냥 늘 그냥 이렇게 해놓고 다닙니다. 네, 이게 제일 이쁘더라고요. 가격은 5,900원. 집꾸미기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뭐 가격 대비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배송료까지 해가지고 한 8,000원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엔 이렇게 프린터기랑 저는 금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대체 집에 왜 금고를 놓냐고 하는데 어떤 기회로 금고를 그냥 받게 됐어요. 이렇게 하면 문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열면은 따란! 아, 진짜 별거 없어요. 뭐 통장이랑 뭐 쓸데없는 것들, 아무 필요 없는 것들. 아, 제가 여러분 좀 특이한 취미가 있어요. 옷에 달린 탭 있잖아요. 그거를 좀 모으는 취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 의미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냥 옷을 사면 옷 탭을 그렇게 모아놨어요. 이게 취미 아닌 취미로 변해가지고 항상 옷을 사면 옷에 있는 탭을 이렇게 모아놓습니다. 아, 언제 한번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도 못하고 있네. 전혀 중요한 거 들어있지 않는 금고입니다. 얼마 전에 산 박나래 기절베개. 진짜 약간 기절하는 느낌이에요. 푹 꺼지거든요. 그래서 좀 푹신한 베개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25,000원? 이케아에서 산 옷걸이인데 10개 들었거든요. 플라스틱. 근데 2,000원. 근데 사고 나서 아직까지 뜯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굳이 안 필요한데 사는 물건인 것 같아. 싸니까 사야지 하고 샀는데 막상 집에 오고 뜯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충동 구매를 최대한 줄이세요. 화장품이 많습니다. 나름 피부관리를 착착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안에는 이런 잡동사니들 들어있어요. 저도 뭔지 모르는 것들. 그리고 모자. 저는 모자 쓰는 걸 은근히 좋아하거든요. 모자가 하나도 잘 어울리지 않는데 은근히 귀찮아서 모자 쓰는 걸 좋아하고, 근데 정작 모자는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 쓰고 있는 흰색, 그리고 검은색. 예전에 제가 한번 1분 리뷰로 소개시켜드렸던, 제가 1분 리뷰로 소개시켜드렸던 제품들은 제가 거의 다 쓰고 있는 게 많아요. 다리미거든요. 판 없이 다리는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집 꾸미기에서 산 커피포트 25,000원. 잘 보셨나요? 생각보다 별거 없죠. 아무튼 제가 이케아랑 다이소 이렇게 두 군데서 많이 물건을 샀는데 정말 자취생들한테는 최고의 공간이 아닐까 싶어요. 싸게 사실 거는 약간 다이소가 좋은 것 같고, 좀 감성 있는 물건 사실 거면 이케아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두 개 잘 비교하시면서 사시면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인테리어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긴 할 겁니다. 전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